할렐루야. 오늘은 주일 오후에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가스펠 프로젝트 성경 공부를 함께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있는 가스펠 프로젝트는 제 4권입니다. 구약 4권인데 큰 제목은 왕국의 성립이라는 제목입니다. 특히 우리가 섹션 3, 3번을 하면서 자기 백성을 위해 싸우는 왕이라는 제목을 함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왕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배우고 또 그를 신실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왕이신 주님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찬송을 먼저 우리 찬양 하나 드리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겠지만 우리의 진정한 왕, 우리의 참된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믿고 고백하는 고백적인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부터 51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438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부터 51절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아멘.
이 다윗과 골리앗 전쟁 이야기는 우리들이 매우 어릴 때부터 익히 들었던 성경의 스토리입니다. 전쟁의 이야기 중에도 이처럼 흥미진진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정말 스펙타클한, 정말 기적적이고 놀랄만한 사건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한 초등학교 시절에 저희 시골 교회에 그전에는 이렇게 영사기가 이제 널리 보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환등기라는 게 있었습니다. 여러 그 사진들을 쪼만쪼만 되어 있어가지고 그 원형이 돼 있어서 그 원형에 그것을 다 꼽아가지고 이렇게 필름을 이렇게 하나씩 탁탁 돌리면 그 장면이 나오는 게 있었습니다. 제가 그걸 통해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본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시간이 상당히 오랜 흐른 후에는 이제 영사기를 통해서 이 다윗의 이야기, 다시 말하면 골리앗과의 정면 대결을 통해서 승리했다고 하는 이 이야기를 아주 재밌게 감동적으로 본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처럼 흥미진진한 대결이었고, 그리고 굉장히 그 감동적인 그런 전쟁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들이 좀 잘못 성경을 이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 다윗이라고 하는 한 그 인물을 너무 세우다 보니까 궁극적으로 나타나야 될 하나님의 왕되심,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으로서의 승리를 보지 못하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말씀이 구약이든 신약이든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 오실 구원자, 다윗의 자손으로서 오실 왕이시요 선지자이시요 제사장이신 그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신약은 오신 예수를, 오신 구원자, 메시아, 그 바로 예수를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이 사무엘상에 나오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왕 되심, 더더욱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으로서의 그 승리를 이 안에서 말씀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이거든요. 근데 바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그동안 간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가스펠 프로젝트에 써 있는 이 저자도 이 내용을 통찰력 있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흥미진진합니다. 그런데 흥미진진한 대결이었다는 것 외에 우리가 골리앗을 이긴 다윗에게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이 이야기는 약자의 비유로 자주 사용됩니다. 자기 자신을 믿기만 하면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다는 메시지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것은 핵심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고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건방지게 나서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물론 우리는 다윗이 매우 불리한 상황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의 용기를 보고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 이야기의 핵심이 아닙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십니까? 제가 금방 언급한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이 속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는 여기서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다윗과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대결은 한 인간 연약한 다윗, 목동이었던 다윗, 어린 다윗과 큰 장수였던 블레셋의 그 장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속에서 결국은 다윗은 하나님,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되심을 말씀 하나의 대표적으로 말하는 것이고, 이 골리앗은 사단이의 어떤 세력, 사단이의 어떤 그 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단이의 대결로 이 내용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그 세상의 신인 바로 이 사단과의 전쟁으로 우리는 이것을 바라볼 수 있을 때에 진정으로 성경의 내용을 바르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지금 이스라엘의 이 백성들의 어떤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블레셋의 장수인 골리앗이 등장하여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 막 기를 죽이면서 심한 모독스러운 발언을 할 때에 모든 지금 백성들은 바짝 긴장을 하고 거의 패배주의에 물이 들어서 도무지 어찌할 수 없는, 더 이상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 상황 속에서 누가 등장합니까? 바로 다윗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한 인간들이 사단이가 이 세상의 신으로서 등장하여 죄와 사망 권세를 가지고 모든 사람을 위협합니다. 그 죄 아래서, 그 죽음의 그 사망 권세 아래서 모든 인간들이 벌벌 떠면서 그 죄를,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그 아래서 결국은 고통스러운, 때로는 염려와 근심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누군가가 나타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기다려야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진 것이죠. 바로 그때 누가 등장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사단이를 맞서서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왕으로서 저 사단이의 죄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를 패배시키시고 승리를 선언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아무도 그 골리앗을, 아무도 그 세상의 신의 상징이라는 대표라고 하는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어찌할 수 없을 때 모두가 다 절망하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에 칼을 들고 창을 들고 위협하는 상황 속에서 벌벌 떨면서 저는 꼼짝없이 죽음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놓였을 때 다윗이 나타나 내게는 칼과 창이 있지 않냐. 내가 너를 이기는 것은 내가 갖고 있는 칼과 창이 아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가노라. 그래서 내가 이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본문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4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에 새와 땅의 들짐승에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왕이신 것은, 구원은 인간이 가진 어떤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온 땅에 그것을 나타내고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다윗은 나섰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들은 그냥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의 용감, 다윗의 용맹성, 다윗의 믿음의 담대함만을 이야기하다 보면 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되심, 그의 왕으로서의 여호와의 구원을 이루심, 그 마귀 사단을 맞서 대항하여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승리하신 그 예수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지만 이 구약의 모든 사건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렌즈를, 이 구약의 메시지를 이 예수라고 하는 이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고 그 속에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떤 분으로 신앙하고 우리가 어떻게 믿고 따라야 되는지, 어떻게 제자로서 그 주님의 주님 되심을 인정하고 따를 것인지를 우리가 깨닫는 것이 이 구약 성경을 읽고 또 배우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은 주의 백성을 위해 결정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맞습니다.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으로 하여 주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결정적인 승리를 선포하고 그 승리를 가져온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백성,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영원한 승리를 주시기 위하여 사단의 권세에 맞서 싸워서 승리하셨습니다. 결정적인 승리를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승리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이 주었고 우리에게 의가 주어진 것이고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팔 불며 왕으로 오실 때 우리 또한 그 승리의 잔치에, 그 기쁨의 잔치에 왕이신 주님을 찬양하면서 온 백성들이 함께 참여하여 그 승리를, 마귀를, 사단 권세를 깨뜨리시 이기신 그 예수의 승리에 함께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승리를 믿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신 주님을 우리가 의식하면서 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하셨으니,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승리의 기쁨을 가지고 그 승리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면서 우리의 대적 마귀를 예수의 이름으로 깨뜨리면서 물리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왕으로 오셔서 그의 권세와 능력으로 그 대적 마귀 권세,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것을 믿습니다. 결정적인 승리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사건이 있었기에 결국 마귀는 쫓겨나 버리게 되고 마귀의 모든 힘은 다 빠져나가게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이 드러나게 되며 그의 왕 되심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왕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고 그 왕이신 주님 앞에 경배하면서 그 주님이 우리에게 그 왕이신 주님이 베푸시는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고 아직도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 왕이신 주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해서 오늘도 사단이의 권세 아래, 그 마귀 권세 아래서 죄와 죽음 아래서 시달리며 고통하며 신음하는 많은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 또한 우리와 같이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고 그 왕이신 주님의 능력과 권세를 힘입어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기 백성, 주의 백성을 위해서 결정적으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위해서 구원을 가져두신 우리의 왕, 진정한 왕, 영광의 왕 주님을 이 시간도 함께 찬양하며 또 우리가 높여드립니다. 그 왕이신 주님 앞에 늘 순종하시면서 경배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